응? 그 화장실에서 있었던 이야기 해줘.
얘들아, 똥 마려가지고, 거기 화장실 칸이 하나밖에 없어.
어? 어, 어, 어,
똥 누는 칸이. 또 누가 저기 똥 누고 있더라고.
어,
그래서 내가 기다리고 있었어. 한번 보고 문을 없는지 하고 열어 젖혔더니 딱 잠겨져 있더라고. 아, 그래서 있나 보다 그러고 기다리고 있었거든.
어,
근데 한 1분 정도 나서 사람 나오더라.
어,
나 들어가려고 그러니까, 아, 이러면 배를 만지면서, 나 문 열어, 문 두들겨 와가지고, 어우, 나 저기, 완전히 다 못 봤는데, 근데 다시 한번 들어가면 안 돼, 이러더라고.
어. 이게 무슨 문이야? 무슨 인문?
선인문.
선자야, 저게?
응.
어, 그래가지고.
그래가지고, 아, 나 쌩까고 들어갔지. 나도 바쁜데, 아, 똥 싸고 나오니까 없어졌어.
어.
그게 참 황당한 놈이지. 아, 지가
아니, 좀, 할 수 있게 해주지.
뭘 할 수 있게 해줘.
여보도 급해서?
아니, 걔 황당하잖아. 아니, 지 물 다 내리고 똥 닦고 나와가지고 내가 들어가려고 배 잡고 있는데 내가 다시 들어가면 안 되냐고.
어.
아, 그럴 바에 뭐 하려고 뛰어나왔어. 어?
말했잖아. 자기가 또 노크하니까 들어왔다고.
아, 노크한다고 나오냐?
나왔다고.
아유. 그래도 걔는 반은 덜어냈잖아. 지 말에 의하면은. 나는 이제 생초보인데 내가 더 급하지. 아유.
그래서 여보는 시원하게 일 봤어요?
물 보고 나왔더니 나는 그냥 볼일 느긋하게 다 보고 나왔더니 걔 없어졌더라고.
어.
그래서 오늘 병원에 갔더니 또 기가 막힌 일이 있어.
아야. 오늘도?
어, 여기는 저기 그 변기가 두 개야. 그 문이 두 개 있잖아.
음, 음,
한 사람이 거기 들어가자마자 그냥 기다리고 있더라고.
음,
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거기 닫혔음이라고 돼 있어, 빨갛게.
어,
그래가지고 나도 그 뒤에서 기다리다가 오줌 누는 사람이 되게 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 폴대 가지고 있으니까 복잡하잖아.
어, 어,
그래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기다리라고 안쪽으로 들어왔어.
어,
근데 안쪽 거는 열려 있는 거야. 열렸음이 돼 있어. 어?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열려 있는데요. 그러니까 걔가 아 그래요? 그러면서 그때서 들어가실래요? 나한테 먼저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여태 먼저 기다리셨으니까 먼저 들어가시라고.
어.
그래서 걔 거기로 국화 알아가지고 들어간 거야. 그 나보다 먼저 들어가래? 내가 발견했다고. <laughs> 아유, 참.
애들 왜 이렇게 착해요?
그러게. <laughs>
여보 인상이 너무 험상궂다.
그랬나 봐. <laughs>